네, 안녕하세요. 네, 브레이브 엔터테인먼트 소속사 연습생 김사무엘입니다. 지금부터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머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It's 머랭타임. 아, 잠깐만. 이걸 잠깐만. 아, 이게, 아, 잠깐만. 아, 이게 민자가 아니구나. 잠깐만. 아, 잠깐만, 거꾸로 했어. 아, 진짜. 잠깐만. 다시 흘러내고. 보놓고. 빨리 나와. 아, 빨리. 자, 넣고. 아! 아!
아직 시간 남았어요.
이거 끝까지 해야 돼요?
계란은 3번 하시면 돼요.
아! 아, 그럼 이대로 끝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 나 헷갈렸어. 아, 저 계란 오늘 인생에서 처음 깨트리는 거예요.